아주 오래전 중국에서 일할 때 이야기를 해드리면 걔들은 줄을 안 선다. 지금도 줄 안 서죠. 그래서 중국에 있는 공부 좀 한 사람들이 아, 중국은 문명이 안 돼 있어 그렇게 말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가르쳐야죠. 사실은 담배도 못 피게 가르쳐야 되고 가르쳐야죠. 일본이 되게 선진국이랍시고 해도 한국만큼 실내 금연이라는 게 지켜지지 않습니다. 일본 가면 그냥 담배 피죠, 걔들. 근데 일본 애들이 한국 와서 담배 안 피는 이유는 교육이 된 거죠. 한국에서는 그러면 안 돼. 교육이 된 거죠. 그래서 중국 애들한테도 교육을 시켜야죠. 아무 때서나 애들 똥 누이지 말고 오줌 누이지 말고 여기서 화장실 공짜니까 화장실 가서 누이고 담배 아무 때나 피지 말고 그걸 교육을 시켜야죠, 제대로. 그래서 한국에 오면 한국 법을 따르게 만들면 되죠. 욕할 게 아니고. 저그 나라에서는 그렇게 행동해도 한국 와서는 따르게 행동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그렇게 만들어야죠. 그렇다고 봅니다. 걔 돈을 쓴다는데 우리가 사실은 반도체 아무리 팔고 배 아무리 팔고 비행기 팔고 뭐 자주포 팔고 해도 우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저가 와서 돈 쓰고 가는 게 제일 많이 버는 거예요.